역류성 식도염, 설마 약만 드시나요? 이 음식만 바꿔도 역류성 식도염 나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자다가 갑자기 속이 쓰리고 목까지 뭐가 확 올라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바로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저도요. 그것 때문에 목 뜨거워서 밤마다 깨고 기침 계속하고 목소리도 변하고 해서 처음엔 성대결절인가 했는데 체중이 쭉쭉 빠지면서 병원에 가보니 역류성 식도염이더라고요. 병원 가면 일단 약부터 주잖아요. 근데 말이에요. 약만 먹어서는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음식 그리고 생활 습관, 이 두 가지가 바뀌어야 증상이 줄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요. 역류성 식도염이 뭔지, 누가 잘 걸리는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속이 편해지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역류성 식도염이 뭘까요? 위 안에 있어야 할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식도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에요. 식도는 위처럼 산을 버틸 수 없기 때문에 산이 올라오면 속이 쓰리고 목이 따끔하고 자꾸 신물이 올라오고 트림도 자주 나고 기침이 계속 나거나 목소리가 갈라지기도 해요. 특히 밤에 더 심해집니다. 그럼 누가 잘 걸릴까요? 첫째, 고지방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들. 둘째, 과체중이나 비만인 분들. 셋째, 고령자. 나이가 들면 식도와 위를 연결하는 괄약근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넷째, 스트레스 심하거나 커피, 술, 담배 즐기시는 분들. 이건 전부 위산을 자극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조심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첫째, 체중이 갑자기 빠지고 있는 어르신들. 먹으면 속이 쓰려서 안 드시게 되면 체력은 더 떨어지고 면역도 약해져요. 둘째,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 식도까지 같이 상할 위험이 커요. 셋째, 수면장애가 있거나 기침이 오래가고 목소리가 자주 쉬는 분들. 이건 이미 식도에 염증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먼저 생활습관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서 음식을 말씀드릴게요. 바꾸어야 할 생활습관 첫 번째. 식사 후 3시간 안에는 절대 눕지 마세요. 위산이 쉽게 역류해요. 둘째, 커피, 초콜릿, 민트, 탄산음료 줄이세요. 이 네 가지는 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고 위산을 자극합니다. 셋째, 식사는 하루 5끼라 생각하고 조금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커요. 넷째, 속을 편하게 해주는 음식 챙기기. 자, 그렇다면 생활습관에 이어서 속을 편하게 해주는 음식에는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첫 번째, 바나나. 위산을 중화시키고 식도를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두 번째, 오트밀. 자극 없이 속 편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세 번째, 익힌 채소. 당근, 호박, 브로콜리. 생보단 삶거나 찐 게 좋아요. 네 번째, 생강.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해요. 다섯 번째, 연두부나 흰죽.
아주 부드럽고 위에 부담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수면 자세도 중요해요. 베개를 살짝 높이거나 상체를 약간 올린 자세로 주무시면 위산이 덜 올라와요. 그럼 제가 먹어서 효과를 봤던 식단과 그리고 각종 연구 결과에 의한 예시 식단을 적절히 섞어서 알려드릴게요. 한번 따라해보시면서 평범한 삶을 되찾아보세요. 아침 오트밀죽 바나나 1개, 간식 구운 단호박 조금, 점심 흰죽 으깬 두부 익힌 브로콜리, 간식 생강차 혹은 미지근한 물, 저녁 연두부 삶은 당근 바나나 조금. 이걸 하루 3끼로 몰아먹는 게 아니라요. 하루 4-5끼로 나눠서 조금씩 자주. 그리고 반드시 천천히 씹어 드시고 식사 후 3시간 안엔 안 눕기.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그런데요, 약 없이 버텨도 될까요? 초기 증상이라면 식이조절과 습관만으로도 충분히 관리 가능해요. 하지만 계속 체중이 빠진다거나 밤에 자주 깬다거나 목이 자주 쉬고 기침이 심하다면 꼭 병원에 가셔야 해요. 특히 위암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꼭 내시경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미국 소화기학회 연구에서도 역류성 식도염을 오래 방치하면 식도염이 바렛식도로 진행되고 심하면 식도암까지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하루 한 끼라도 바나나, 오트밀, 연두부 챙기기. 자극적인 음식 줄이기. 식사 후 절대 눕지 않기. 몸이 바로 반응합니다. 속이 편안해지면 잠도 잘 오고 기운도 돌아오고 삶의 질이 확 바뀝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힘이 되는 응원입니다. 오늘도 속 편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